천구백팔십칠 년 후기리그 막판 해태 타이거즈는 플레이오프 진출이 절망적이었다. 롯데자이언츠, MBC 청룡과 함께 치열한 이 위 경쟁을 벌이고 있었다. 시즌 마지막 주에 운명의 삼성 이 연전이 있었다. 삼성은 이미 후기리그 우승을 확정한 상태였다. 삼성은 여유가 있었지만 해태는 달랐다. 절박함과 간절함이 삼성과는 차원이 달랐다. 구월 마지막 주 삼성전 두 경기, 해태가 모두 승리했다. 그 결과 단 한 게임 차로 후기리그 이 위를 차지했다. 극적인 플레이오프 진출이었다. 만약 삼성이 한 경기라도 이겼다면 해태는 플레이오프에 나갈 수 없었을 것이다. 그랬다면 당연히 한국 시리즈 우승도 불가능했을 것이고 삼성이 우승했을 수도 있었을 것이다. 나중에 이상한 소문이 돌았다. 천구백사십 년생으로 친구인 박영길 감독이 김응용 감독을 도와줬다는 것이다. 사실이었을까? 삼성그룹 감사에서 이를 문제 삼았고 사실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결국 박영길 감독은 천구백팔십팔 년 후 경질됐다. 진실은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해태의 간절함이었다. 그 간절함이 해태 왕조의 시작을 알린 것이다.